먼저 힘든 상황에서도 귀한 발걸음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소중한 분들이 모인 이 자리에서 저희는 다음과 같이 서약합니다.
빨래나 설거지 등 집안일로 싸우지 않겠습니다. 제가 먼저 앞장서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 남편에게 칭찬을 아끼지 않고 서툴지만 함께하겠습니다. 모든 것에 대해 당연하게 여기지 않고 고마워요, 미안해요, 사랑해요 항상 표현하겠습니다. 기분 좋은 날에는 잘생겼다는 말도 꼭 해주겠습니다.
당신에게 나의 본 모습을 보여줄 수 있어 행복합니다. 솔직한 말과 행동으로 믿을 수 있는 남편이 되겠습니다.
함께 있을 때가 가장 즐겁습니다. 사랑하는 당신과 많은 추억을 만들며 하루하루 여행처럼 살아가겠습니다.
햇볕이 따스하고 바람도 신선하게 좋은 날에는 두 손 꼭 잡고 산책 나가고, 오늘같이 추운 날에는 길거리 붕어빵 한 봉지 사서 나눠 먹는 소소한 일상을 함께하며
시간이 지나도 항상 사랑받고 있다고 느낄 수 있도록 노력하며 행복하게 잘 살겠습니다. 함께한 날보다 앞으로 함께할 날들이 더 많기에 오늘 이 행복이 당신 덕분이라는 것에 감사하며
서로에게 최고의 친구이자
동반자로 살아갈 것을 여러분들 앞에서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팔일 신랑 조민기,
신부 우희경.
성혼 선언문. 신랑 조민기 군과 신부 우희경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래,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팔일 사회자 김민재.